내가 보이, 보이면 또 울 수도 있어.
정신없이 시작된 또 하루. 그래도 이렇게 매일 할 일이 있고 갈 곳이 있는 지금이 손혁 씨에겐 그저 감사한 날들이다.
오스트리아에 유학을 가는 것도 어, 저는 이제 큰 꿈을 꾸고 갔었는데, 그래서 거기서 이제 힘들게 어, 애를 낳고 부인이랑 같이 이제 공부를 하고 또 오페라과를 졸업하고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면 저는 이제 오페라 활동이나 뭐 음악 활동을 엄청 많을 줄 알았어요. 처음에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육 개월 동안은 어, 집을 나간 적이 없거든요. 근데 그게 왜 나간 적이 없냐면 육 개월 동안 공연이 하나도 <laughs> 없어가지고, 네, 그런 또 힘든 시절이 있었죠.
가족을 먼저 의성에 보내고 손혁 씨는 서울에서 일용직 일을 하며 일 년 넘게 버텼다. 그러다 이곳 합창단에 지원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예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아유, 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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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
드레스 안 입고 계시네.
오페라 가수로 활동하던 그에게 그래도 합창단원이 되는 건 음악을 하며 살 수 있는 나름의 행복한 타협이었다.
어, 네, 여기 사진이 이제 저희가 어, 프랑스를 이렇게 한번 갔었거든요. 알리베르토 이제 로랭 오케스트라랑 같이 이제 공연도 같이 하고. 아, 여기 있는 것 같네요. 얼굴이 잘 안 보여.
십 년의 유학생활, 포기하는 건 쉽지 않았다.
너무 얼굴이 작아서. 네.
그래도 한국행을 결심하게 된 건 그리움과 외로움 때문이었다.
저는 또 외동 아들이다 보니까 아버님이랑 또 뭐 늙어서까지 외국에 있으면 많이 왕래가 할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또, 어, 제가 오십 살, 아, 육십 세가 될 때까지 제가, 어, 그곳에서 좀 친구가 사실 외국인의 입장으로 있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힘들더라고요.
다시 바닥에서부터 시작된 손혁 씨의 한국살이. 그래도 음악이 있어 버틸 수 있었고 그는 어떻게든 음악 속에 살기 위해 고군분투 중이다.
그 시간 다연 씨는 어머님이 내준 숙제를 하는 중이다.
이거 따듬는 거를 <laughs> 제대로 못 해가지고 여, 여기 와서 다 배웠거든요, 제가. 원래는 그 제가 비엔나에서 이런 거 따듬을 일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전혀 몰라, 모르다가 이제 하- 한국에 있는데 특히나 시골에 오니까 이런 일, 일, 일거리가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모르니까 처음에는 되게 어, 그 좀 혼도 나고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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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개 좀 갖고 와라 이러시는 거예요. 가시개? 가시개가 뭐예요, 언니 그때. 가위 아닌다, 가위. <laughs> 그러시면서 어, 니는 진짜 외, 외국 사람이가 막 이런 <laughs> 말도 들어보고
서울에서 태어나 중학생 때부터 가족과 함께 오스트리아에서 살았던 다연 씨. 이십여 년 만에 돌아온 한국은 온통 낯선 것 투성이었다.
이렇게 이러면서 <laughs> 다 버리고 한 통째로 버리고 이러, 있었었거든요. 모르니까. 근데 이제 이게 농사 짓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니까 예, 아까운 거죠. 어떻게든 먹으려고.
열네 살 때 오스트리아로 유학을 떠난 다연 씨는 재즈를 전공했다. 한인 모임에서 만난 손혁 씨의 노래에 반해 사랑에 빠졌고 그 남자를 응원하기 위해 꿈도 접었다. 하지만 손혁 씨는 결국 가장의 삶을 택했다.
돈은 어떻게든 구해질 거니까 일단은 어, 좀 이렇게 목표를 잡아놓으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좀 콩쿨도 나가봤으면 좋겠고 도전을 좀 해봐라 항상 이렇게 말을 했었었는데 아, 남편은 계속 이제 현실적인 부분을 가장 크게 생각을 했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세 명이나 있다는 거 그런 거에서도 굉장히 부담을 느끼더라고요. 아버님 물 드려요? 물?